안녕하세요, 고기어디입니다. 간단하게 스피닝 장비 하나 들고 낚시하러 왔습니다. 요새 덩어리들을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안되면 되게 하라라는 말이 있지만 저는 안되면 포기합니다. 일찌감치 포기하고 짜치라도 잡을 생각으로 스피닝 장비로 가벼운 노싱커를 사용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멀리 타국에서 온 외국분이 가족들과 영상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일행분들이랑 놀러오신 것 같은데 한 마리 잡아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 배스요?
예.
<laughs>
오, 크네.
사장님 먹어요?
아예 안 먹어요. 드릴까요?
먹어요.
드세요?
네, 드세요.
아, 저는 안 먹어요.
나, 사장님, 나는 먹어요.
네.
드세요.
네, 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사진 좀 찍고. 어디서 오셨어요?
네?
어디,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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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니, which country?
네?
어느 나라 분이세요?
<laughs> 몰라요.
아니, 나라, 국가. 어디서 오셨어요?
음, 몰- 몰라요.
Where are you from? <laughs>
<laughs> 어?
캄보디아? 혹시? 예.
태국이요.
태국?
네.
아, 여기요. 예, 이 밑에 잡으시면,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